GOP에서 역대급 간부 만나서 욕하면서 하극상한 썰. 안녕하세요. 정말 화가 나는 일이라 기억이 생생해서 글을 길게 작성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욕은 다 삐삐로 했습니다. 저는 GOP에서 만기 전역한 복학생입니다. 지금 복학생인가봐요. 개복어님 유튜브 군대 썰 보다가 저도 생각나서 적습니다. 저는 삼수하고 대학생활을 오래 하다가 20대 중반에 GOP에 근무하면 휴가를 많이 준다는 소리에 최전방 수호병으로 자원 입대를 하였습니다. 늦은 나이에 입대해서 그런지 자대 전입 왔을 때 소대장이랑 나이가 같았고 병사들 중에 당연히 나이가 제일 많았죠. 그래서 선임들한테 왜 늦게 군대 왔냐며 나이 많은 새끼는 불편하다며 이등병 때 욕 들어먹은 게 생각나네요. 헐, 이런 말을 해? 뭐 이 정도는 각오하고 들어와서 개의치 않고서 입대하기 전에 GOP에서 복무하고 전역한 친구에게 웬만한 GOP에서 발생하는 상황 요령과 꿀팁을 들어서 갓 전입온 이등병 치고는 군생활을 잘하고 선임들한테 칭찬도 받고 일 잘하는 병사로도 통했고 병장 1호봉 때 일입니다. 저희 소초장님은 다른 부대로 전출을 가고 신임 소초장님은 첫 군생활을, 그리고 새로 전입 온 하사 간부는 다른 후방사단에 있다가 GOP는 처음 오는 거여서 신병이나 다름없었죠. 그래서 부소초장님이 병사들한테 새로운 간부가 모르는 거 많을 테니까 잘 알려주라고 텃세짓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병분대장들은 너희들은 군생활도 오래 했고 GOP에 관련된 상황을 잘 아니까 잘 알려주라며 강조했죠. 신임 소초장은 잘 모르니까 잘 알려달라며 병사들에게 친절히 대해주고 매번 휴게 복귀 때마다 보쌈이나 치킨 사오면서 힘든데 맛있는 거 먹고 힘내자면서 천사 중에 천사나 다름없으셨고, 새로운 하사 간부는 후에 말하겠지만 꼰대 쓰레기였습니다. 저는 당시 원래 경계병인데 잠시 소초 상황 업무를 하고 있어서 새로 전입 온 간부랑 부딪힐 일이 많았죠. 그 간부는 매번 저한테 모르는 것을 물어보았고 짜증 안 내고 친절히 알려주었지만 매번 원래 알고 있었다며 아는 척하지 말라며 장난 아닌 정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이도 3살 더 많은데 맨날 본인은 형이라 부르라며 대가리를 때리는데 대가리를 왜 때려? 이때부터 이 미친 이상한 짓을 했네. 화도 겁나 나고 나이 어린 것에 머리 맞으니까 짜증도 나지만 아시겠지만 이런 일로 찌르면 본인만 피해보고 바보 되는 걸 알기에 그냥 참고만 살았습니다. 또 그 간부는 매번 본인이 해야 할 일을 떠넘기고 대대 화상회의 할 때 하루 일과 보고하는 소초 브리핑 자료도 제가 대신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서 GOP에서 제일 중요한 철책 점검인데 GOP 출신들은 알 겁니다. 얼마나 무릎 아프고 힘든지. 1.5km나 되는 철책을 간부랑 경계 근무하는 병사들이랑 같이 가는데 간부가 자기가 상황 다 잡을 테니 저보고 갔다 오라며 매번 저는 8시간 상황도 잡고 철책 점검도 하고 또 따로 제가 철책 점검하는 시간에 또 계단을 오르내리고 하는 상황이어서 진심 병장 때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을 정도로 힘들었죠. 그 당시 우리 부대가 이런 일로 후임한테 짬 때리고 괴롭히고 다른 연대로 날아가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이러한 이유로 저도 남은 휴가 안전하게 보존하라는 심리로 찔리는 거에 대해 살짝 두려움이 있어서 병장인데 짜증나지만 하루에 두 번씩 철검을 나가죠. 때는 비가 엄청 오고 번개가 치던 날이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경계병들 철수하고 영상감시로 대신한다고 대대에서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저는 초소 경계 근무자들한테 철수하라고 지시했고 대기 초소에서 불을 켜면 철책 견체에 경계등 불이 들어와서 야간 영상감시를 할 수 있어서 항상 이런 상황에 매번 했었던 지시였기 때문에 경계병들한테 경계등 불 켜고 버튼 누르고 복귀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전입 온 간부가 네가 뭔데 지시를 하냐며 대대에서 말 없으니 철책 경계등 키지 말고 복귀하라고 하는 겁니다. 야간에 철책 경계등 불 안 켜면 깜깜해서 감시 카메라로 영상 감시할 수 없거든요.
저는 원래 이런 상황에서는 선조치 후보고하는 형식으로 매번 이렇게 해왔다고 말했지만 자기 GOP 출신 아니라고 무시하냐며 정색을 하며 대대 지시 없이는 경계등 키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간부가 지시하는 건데 어쩔 수 없이 철수하는 경계병들한테 야 경계등 키지 말고 소초로 복귀해라고 했고, 근데 대대장이 화상회의로 직접 저희 소초를 지칭하며 경계등 왜 안 키냐며 화를 엄청 내는 겁니다. 저는 아싸 하면서 그 같았던 간부가 대대 지시 없이 경계등을 키지 말라고 해서 안 켰다고 대대 보고하려고 했는데 때마침 경계병은 소초 복귀를 했고 저한테 누구 병장님 경계등 진짜 안 켜도 되는 것입니까? 또 불 켜러 올라가야 할 텐데 라며 묻고 부소초장님은 왜 지시 안 했냐고 군생활 처음으로 저한테 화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해명하려고 말하려는 찰나 전입온 간부가 어? 왜 지시를 안 했지? 제가 하라고 누구 병장한테 시켰는데 왜 안 했어?
이래 새끼야!
라면 저한테 덤탱이를 씌우는 겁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또 해명하려고 하는데 대대장님이 직접 화상회의에서 제 이름을 부르면서 선조치 왜 안 했어? 병장이 돼서 그것도 몰라? 너 모르는 거 아니잖아. 등신이냐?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지가 잘하는 줄 아나 이 삐삐 하면서 역대급으로 화를 내시고 소장님이랑 부소장님이랑 이미 중대장님한테 전화로 욕을 먹어서 저한테 왜 이런 실수를 하냐, 근무 똑바로 안 서냐, 네가 자초한 일이 뭐 다른 근무자들 시킬 테니까 네가 직접 초소 불 켜고 갔다 오라며 같이 근무 중이던 상황병 후임이랑 제가 직접 장구를 다 착용하고 불 켜러 가야 했죠. 왜 이런 걸로 대대장이 화내냐고 물으신다면 GOP는 산지지형이기 때문에 번개가 잘못 쳐서 소초 전체에 전기가 끊기는 상황도 자주 있기도 하고, 예전 사례로 GOP 병사가 비 오고 번개 치는 날 초소 경계 근무를 가던 중 근처 돌에 번개가 내리쳐서 기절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둥이나 번개 치는 날은 엄격히 외부 활동이 통제되고 만약 번개가 자주 내리치면은 경계병이 번개나 천둥이 멈출 때까지 주구장창 복귀를 못하고 대기 초소에서 기다려야 되고 다음 근무자들 근무만 안 들어가고 개꿀인 상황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날은 어두워져서 앞도 잘 안 보이는데 경계등에 불이 안 들어오면 감시 카메라로 철책을 감시할 수가 없었으며 날이라도 맑으면 그냥 초소 가서 불을 켜면 되지만 지금은 비랑 번개랑 천둥 다 치는데 가다가 위험한 상황이라 발생할 수 있어서 억울한 상황 한두 번도 아니고 간부들한테 해명해봤자 저한테 또 잘못을 돌릴 게 훤히 보여서 그냥 말하지 말고 참자라는 생각으로 철책 2000개나 되는 계단을 또 올라가고 있었죠. 지금 생각해도 다리가 후들후들거립니다. 비도 엄청 내리고 번개도 계속 치는데 짜증도 나고, 그리고 간부에 철검 가야 되는 걸 제가 대신 가서 다리도 아프고 화도 많이 나 있었습니다. 천천히 가는데 96K로 새로 전입 온 간부가 야 삐삐 빨리 안 가? 너 때문에 대장님이 소초 간부들 다 욕먹잖아 라면서 화를 내는 겁니다.
이래!
철책이 평지도 아니고 오르막 내리막이 얼마나 심한데 자기는 철검 가지도 않으면서 누구 때문에 가는 건데, 그래서 빨리 가라고 해서 계단 뛰면서 오르는데 96K로 위험한데 왜 뛰어? 지옥 처음인가 위험한 거 모르냐? 고음을 치는데 저는 진심 군생활 이등병 때 선임들 웃기려고 나이 20대 중반에 춤추고 개그하면서 못 웃기면 처맞고 나이 어린 것들 비위 맞춰주면서 싸바싸바 하던 거랑 이제껏 군생활하면서 스트레스 받아서 참아왔던 게 제대로 활화산 폭발하듯이 폭발해서 너 가서 보자 이 삐삐야, 너희 COBU 너 내가 가만 안 둔다 욕을 96K로 한마디 날리고 대략 40분 동안 걸리는 철책을 15분 안에 계단을 힘들게 뛰어가서 복귀하자마자 소초 복귀해서 총기 안전검사해야 되는데 그딴 거 개무시하고서 소초로 들어가서 상황실로 들어가서 부소초장한테 말을 했죠. 부소초장님! 땡땡 하사가 대대 지시 없이 키지 말라 했습니다. 진짜 저 아시지 않습니까? 실수 안 하는 거. 제가 왜 이런 실수를 합니까? 억울하고 화가 나서 뒤질 것 같습니다. 땡땡 하사 매번 철책 점검 저한테 시키고 자기가 매번 한 거 따넘기고 찌르고 싶은데 군생활 원래 그런 거 아니까 항상 그러는데 마음 그런 사람은 바보 되고 짠 좋아하고 짜고 있었는데 땡땡 하사 저번 떨기고 하지 화가 나서 지지가 하겠다 이기가 있습니다! 라면서 소리를 버럭 지르며 하소연을 했죠.
그리고 옆에 있던 전입온 간부랑 욕을 하면서 싸웠습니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간부라고 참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모르면 물어보든가 아는 척 겁나 하면서 지가 잘못한 거 저한테 떠넘기십니까? 라면서 상황실에서 겁나 싸웠죠. 내가 언제 대대지시 기다리라고 했냐? 바로 키라고 했지. 못 들은 네가 잘못이지. 간부한테 하극상하네 삐삐년이 이랄게야! 라면서 또 덤탱이를 씌우는데, 이때 같이 대기 초소로 올라간 상황병 후임이 아니 땡땡 하사님 왜 거짓말 하십니까? 대대지시 기다리려고 하신 거 저 다 들었습니다 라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데, 간부가 이 새끼가 말로 회유됐네, 일병 남부리기가 뒤질라고 라면서 싸우는 모습이 상황 유지 때문에 화상 채팅이랑 마이크가 켜진 줄 모르고 대대장한테 생중계가 되었고, 결국 저는 사건을 해명하러 간부와 저랑 후임이랑 대대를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됐고, 1년에 있었던 모든 억울한 일을 말했지만 군기강 하극상은 중요하다면서 저의 말을 들어보아 영창이나 군기교육대는 안 보낼 테니 그래도 하극상을 일으킨 거에 대한 처분은 받아야 된다고, 너는 정기 휴가를 다 썼으니까 GOP 보상 6일하고 남은 포상 휴가 14일 정도 자르라는 징계 지시가 떨어졌고 20일이나 되는 휴가가 공중으로 분해됐습니다. 어떻게 모은 포상 휴가인데 지금 생각해도 화가 치밀어. 근데 그 간부는 구두 경고로 끝이 났고, 여기서 전 이제껏 군생활을 해온 것에 대한 회의감이 들고 역시 군대는 본인 식구들 감싸는데 멍멍이들이라는 생각이 절로 났습니다. 저는 그 일 이후 그 아사랑 매번 마주칠 때마다 욕하고 싸웠고, 그리고 보급관님은 이병 때부터 저를 엄청 챙겨주셨는데 본인한테 말했으면 해결해줄 텐데 휴가 며칠 늘리게 해준다고 약속하시고 소초 방문할 때마다 저를 불러서 싸제 음식, 피자, 사이버거 같은 거 챙겨주고 가셨습니다. 말년 전 휴가 13일, 말차 휴가 15일 딱 맞춰서 났는데 주시는 걸 포함해서 10일만 나가고 다음날 전역했죠. 전역하고 군대 후임이랑 자주 연락하며 지내는데 마투임이 전역을 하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랑 같이 근무했던 상황병 후임은 그 간부랑 같은 생활관이어서 매번 밤마다 말로 갈굼을 엄청 당했다고 합니다. 형 그 간부 형 전역하고 다음날부터 점호 15분 전에 자기 애들 따로 불러서 군기교육하는데 맨날 형 욕하고 너희들이 그딴 식으로 살지 말라고 하고, 중요한 게 애들 돈 빌려놓고 애들이 안 주시냐고 물어보면 내가 너희보다 월급 많다면서 좀 이따 준다고만 말하고 안 갚고 사단 만편으로 찔렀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 라면서 연락했습니다. 이거 전화로 듣는데 사람이 아니라 그냥 본인 지위를 이용해 권력과 돈을 쟁취하는 악질 짐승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군요. 그리고 마투임이 전역 이후 사단 만편에 대한 조사로 사단에서는 소초로 내려와가지고 전수조사를 실시했고, 결국 그 새끼는 강제 전역당했다고 하네요. 진짜로 GOP에 있으면 재밌고 짱나는 일들이 많았지만 이게 역대급으로 제일 생각나서 글을 씁니다. 혹시 지금도 혹시나 이 글을 보시게 될 군생활 하시는 국군장병 여러분, 저처럼 이런 짜증나는 상황에 닥치면 무조건 만편에 찌르세요. 훗날 걱정하지 말고 매번 그냥 참고 사는 게 더 힘듭니다. 저런 애들이 이제 학교 다닐 때 완전 일진도 아니고 완전 범생이도 아니고 그런 중간에 껴가지고 일진 똥구멍 쫓아다니면서 착한 애들 괴롭히는, 지는 힘 하나도 없으면서 일진 애들한테 잘 보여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애들 괴롭히는 쓸모없는 인간, 사회에 필요없는 개악, 나가 죽어. 여러분들은 얼마나 개빡치는 일들이, 여러분들이 화가 나는 즐거웠던 일, 어메이징한 신박한 일들. 개복어의 팬 다 모여라. 네이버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 글 남겨주시면 이렇게 유튜브로 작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간부들과 매일 싸우고 있는 우리의 착한 우리의 그냥 국군 장병 여러분들.